잘 듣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어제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잘 듣는다고 하는 것은 상대방을 잘 이해하고 용납하는 것입니다. 내 입장만 생각하고 내 입장만 고수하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한다는 것은 대화를 하지 않겠다는 것이나 똑같습니다. 자기 자신의 말만 해대는 사람은 화목을 구하는 자는 아닙니다. 자기 그냥 분풀이 하는 거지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주로 자기 말만 고집합니다. 그래서 타인에게 주입시키려고 하는, 이것은 절대 소망이 없는 행동을 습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행복을 원하고 화목을 원하고 소통을 원한다면 상대방의 마음을 잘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읽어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자기의 어떤 문화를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인카네이션, 사람이 되고 종이 되는 것까지 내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되나, 변화를 해야 됩니다. 남을 변화시키려고 하니까 변화가 안 되는 거죠. 남에게 주입시켜서 고쳐보려고 두드려 때리니까 고쳐지지 않고 더 상처를 내고 어디 관계는 더 멀어지고 또 나에게도 행복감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왜? 분노가 생기죠. 실망이 생기죠. 절망이 생기죠. 결국 타인에게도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 자신에게도 불행의 길로 가는 길을 선택해 가는 거죠. 여러분, 욥기를 통해서, 친구들을 통해서, 또 욥이 자신을 변론하는 걸 통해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깊이 깨달아야 돼요. 정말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우리의 프레임을 바꾸지 못하니까 원치 않는 방향으로 자꾸 가면서 이게 쌓이는 거예요. 여기에서 스트레스가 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남을 고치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자기 자신을 자꾸 프레임을 고치려고 하세요. 그렇게 될 때에 생각을 바꾸려고 하고, 그렇게 될 때에 아마 결과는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말을 하려고 하지 말고 자신을 잘 살피려고 한번 해보시고 상대방을 이해해 보려고 노력해 보십시다. 그러면 훨씬 더 우리의 관계가 달라질 거예요. 아, 그래서 남편이, 그래서 아내가 이런 마음으로 상처를 받았었구나. 이럴 때 우리의 마음이 무슨 마음이 생기냐면 긍휼의 마음이 생기는 거야. 아, 그래서 그랬겠구나. 상대방을 자꾸 생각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보다 보니까 긍휼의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긍휼의 마음이 생길 때에 문제의 실마리가 풀려져요.
지적하고 때리고 또 그렇게 해서 고쳐보려고 하면 실마리는 더 엉켜지게 되는 거예요. 왜? 상처 있는 곳에서는 고쳐지지가 않잖아요. 분노가 있는 데서 뭐가 실마리가 풀어지겠어요? 더 꼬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조절해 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이 생겨도 속히 바꿔야 돼요. 프레임을 바꾸고 왜 상대방이 저랬을까 하면서 그 상대방에 대한 마음을 이해해 보려고 하고 또 그에게 말을 하려고 보다 그가 원하고 있는 걸 들어보려고 하고 내가 들어줄 수 있는 게 무엇은 없을까? 그렇게 해서 그 상대방의 마음을, 상대방의 문제들을 풀어주려고 한번 해보세요. 그 상대방의 마음들을 치료해 주려고 한번 해보세요. 왜 상대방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행동을 할까? 내가 그럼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을까? 여기에서 긍휼의 마음이 생기고 또 여기에서 사랑의 마음이 생기고 여기에서 뭐예요? 용서의 마음이 생기면서 동시에 십자가를 통해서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 화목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네. 여러분, 우리가 욥과 친구들의 관계를 통해서 욥이 정말 더 상처를 받는 걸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보고 있잖아요. 친구들은 위로해주러 분명히 왔다가 생채기만 내고 있잖아요. 더 억압만 주고 있잖아요. 이건 친구들이 오지 않으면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관계는 하나님도 원치 않고 욥도 그렇고 본인들도 기대하지 않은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본인들도 상상을 못한 길로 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자기 자신들을 지금 조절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 누구만 봐요? 고난당한, 정죄받은 욥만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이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가운데 상처 입은 우리 믿음의 형제들을 긍휼이라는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함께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자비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계속 왜 이런 일이 생겨? 과거에도 생겼잖아. 죄악 때문에 그러잖아. 너는 고칠 수가 없어. 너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해야 돼. 그러한 지적과 그러한 정죄와 판단을 누구에게 하라고요? 자신에게 해야 되지요. 네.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다면 친구들이 얼마나 서로 여유 있는 아, 가만히 보니까 욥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였네. 욥의 시련이 아니라 내가 앞으로 닥칠 시련일 수도 있겠네.
내 가정의 문제가 될 수도 있겠네. 그러면서 이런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여러분, 욥은 지금 친구들로 인해서 기운이 쇠하였다 그랬어요. 1절과 2절에 보니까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므로, 이 기운이란 말은 영이란 말도 되고 숨, 호흡, 생기라는 말이 돼요. 생기가 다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생기가 우리에게 빠져버리면, 우리에게 힘이 빠져버리면, 우리에게 영성이나 우리에게 영혼이 빠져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죽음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흙 같은 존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줬던 거거든요. 우리가 생기가 있으니까 지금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 힘이, 나의 기운이, 생기가 쇠하여진다는 말은 나는 죽어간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친구들로 인하여 생기가 빠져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친구들이 없는 게 없는만 못하지요. 여러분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으로 인하여 생기가 빠져나간다면 여러분이 곁에 있어서는 안 되지요. 도움이 안 되지요. 서로에게. 그렇죠? 오히려 생기를 어떻게 해요? 불어넣어주는 자가 되어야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기대하는 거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고 상대방도 살리고 나도 사실은 사는 길이에요. 여러분 가까이 하는 자들이 생기가 펄펄 나야 어떻게 될까요? 힘이 나죠. 그 생기가 오히려 나에게 행복을 주는 거예요. 아, 나로 인하여 저렇게 죽어가는 사람이 살 수 있다니, 저렇게 낙심하고 저렇게 그릇된 자가 돌아설 수 있다니 얼마나 좋겠어요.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 아, 나라는 존재가 별거 아닌 게 아니구나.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어떻게 해요? 필요한 존재인가. 하나님 앞에서, 이웃 앞에서, 가정 앞에서, 너와 내 사이에서 내가 스스로 이런 걸 느끼게 될 때에, 나의 유능함을 느끼게 될 때에 여러분 우리에게는 자존감이라는 것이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자기의 말을 주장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안 된다고 분노하고 때리고, 여기에는요 자기 자존심을 살리는 그 꺾는 일이 되겠지요. 여기에는 자존감이라는 것을 살려낼 수가 없어요. 생기는요 상처받은 영혼이라면 감싸줄 때 생기는 거고요. 생기라고 하는 것은 진흙과 같은 존재, 무능한 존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힐 때 생기가 나고 생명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창조의 원리였단 말이죠. 따라서 합시다. 생기를 불어넣는 자가 됩시다.
생기를 불어넣는
예, 여러분들이 오늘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보겠어요. 누구를 만나든지 가족의 식구들이든지 이웃들이든지 어떤 환경이든지 it doesn't matter. 그건 그분의 문제예요. 그렇잖아요. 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아유 나는 저는 꼴도 보기 싫어. 그건 여러분이 여러분의 프레임으로 보는 거예요. 그런 욥기는 그걸 깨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복음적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꼴도 보기 싫은 것은 나예요. 그걸 바꿔보라 이 말이에요.
아, 상대방도 어느 누군가도 나를 보고 아유, 꼴도 보기 싫은 존재가 왔네 라고 하겠구나. 네. 반드시 그렇습니다. 우리는 원래 이 꼴도 보기 싫은 존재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실 꼴도 보기 싫은 거예요. 그럴 정도로 우리 자신이 추하고 생각이 더럽고요, 유치하고요, 아담의 지위예요. 안 입고고요, 더럽고 매시꺼워요. 이 우리 안에 죄악, 아이고 되지도 못한 게 된 척 아주 꾸미는 거 보면 꼴불견이라고 그러죠. 예, 그렇게 하나님이 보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아담의 지유를 어떻게 했어요? 하나도 개의치 않고 그냥 와락 껴안았잖아요. 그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목욕하자. 내가 제일 좋은 옷을 입히겠다. 그리고 금가락지 여기 끼워주자. 그리고 잔치 세상에 나한테는 닭 한 마리 잡지 않더니 세상에 탕진하고 온 저런 아담의 치유는 어떻게 해요? 세상에 품에 안고 난리를 쳐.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이것을 크레이지 러브라고 말해요. 미친 사랑이에요. 도무지 상상이 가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구원받은 거예요. 이걸 생각한다면 어떻게 해요? 예. 상대방 아이 꼴 보기 싫어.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예. 정말 우리는요, 자신을 볼 수가 있어야 돼요. 자신을 못 보니까 계속 남만 보면서 율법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신을 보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요. 아, 맞지. 내가 이런 존재지. 개천에서 용났지 진짜. 예. <laughs> 개천에서 용난 거야. 하나님이 나를 용으로 만들어 주신 거지. 참. 하나님이 그냥 놔뒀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개천에서 그냥 흙탕물 속에서 미꾸라지처럼 이리저리 아유 정말 꼴불견이었을 뻔했어요. 이러한 존재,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해요? 깨끗이 씻어서 정말 미국 땅까지 보내주시고, 그것도 정말 샌디에고에서 두 번째 가라면 서러운 반석교회로 다 보내주시고 <laughs> 두 번째 가라면 서러운 우리 최 목사님 다 붙여주시고, 이때쯤 아멘 하면 얼마나 좋을까. 네, 그래도 매일매일 힘들지만 말씀으로 이렇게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다 똑같이 꼴불견이지만 <laughs> 예, 이렇게 여러분 생각해 보면 얼마나 감사해요.
예. 그럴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지요. 그렇죠? 예. 연약한 자를 보면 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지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나는 봐요. 이게 우리 주님의 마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죄인들과 세리를 보고 뭐라고 말해요? 항상 아이고 저 꼴도 보기 싫은 죄인들이 오네. 예, 피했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어디에요? 꼴 보기 싫은 존재가 어디 있어요? 오히려 다가가잖아요. 그들과 함께 뒹구시잖아요. 이게 복음적 그리스도의 삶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막 홈리스를 붙들고 뒹굴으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가지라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의 마음이 너무 고고해져 있어요. 바리새인도 아니면서 율법을 그렇게 알지도 못하면서 바리새인 척 또 그렇게 또 폼 잡는 사람들도 있어요. 천만에요. 천만에요. 예. 우리 자신의 꼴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격의 모습을 꼴이라고 그래요. 꼴 불견이 뭐예요? 볼 수 없는 꼴이라 이 말이에요. 원래가. 타락한 인간이 꼴 불견이에요. 원래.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아름다운 꼴로 우리를 만들어주신 거죠. 너무 친구들이 힘들게 하고 자기 자신을 억압시키고 하니까 자기도 다운이 돼요. 가까이 생기가 다 빠지게 돼요. 그러면서 우리 주님한테 뭐라고 하냐면, 주님, 나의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가 있습니까? 3절을 보면 오늘 핵심절은 3절이에요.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담보물이라는 것은 나를 대신해서 보증을 서주고 나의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을 대신 채워주고 나를 이 어려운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헤어나오게 해달라고. 예를 빚을 많이 졌어요. 그래서 코사인이 되게 해달라는 거나 마찬가지죠. 누군가 나를 대신해서 사인해주고 내가 이런 어려운 고비를 이겨내고 내가 이 어려운 고비를 이겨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코사인에게 감사하게 하소서. 이 말이 지금 욥에게 그렇습니다. 사람에게 상처받고 내 자신에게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자신의 꼴을 아는 사람들은 담보물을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친구들에게 담보물 코사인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코사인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손을 지금 좀 잡아주소서. 누가 우리의 손에 다 잡아주고 누가 우리의 그 부족한 부분 빚진 것을 대신해서 담보물로 자기의 몸을 내어놓고 사인해 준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렇지 않았으면 우리는 이미 빚쟁이로 죄의 빚을 져서 어떻게 됐어요? 쇠고랑이를 채고 죄의 종노릇 하다 살다가 어떻게 해요? 나중에 사형 선고를 받고 죽음의 길로 갈 뻔했어요. 네. 누가 우리의 담보가 되셨나요? 누가 우리의 보증이 되셨나요? 누가 우리의 새 언약의 보증이 되셨나요? 우리의 부족한 것, 율법이 감당할 수 없는 그 죄의 빚을 누가 대신해서 내가 갚아주마 하며 사인해 준 분이 누구인가요? 우리가 그것을 안다면 그리스도를 제외해 놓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미안하지만 없습니다. 우리는 코사인 대신 우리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죄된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죄인이라고 누가 말 못해요. 누가 코사인했어요? 주님이 가사네. 네 부족한 건 내가 감당한다. 이미도 감당했지만 앞으로도 부족한 건 내가 감당해. 너 빚진 것 없어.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주님은 이미도 자기 몸을 찢으셔서 그 죄의 값을 다 죄 없는 분이 갚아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인을 사인을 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어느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어요? 누가 더 빚쟁이, 아우 빚쟁이 왔네, 빚 갚아, 빚 갚아 <laughs> 그렇게 할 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어떻게 해요? 성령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다 갚아버리고 우리 주님이 너를 건져내셨느니라. 로마서 8장 2절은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매번 조금 빚진 것 가지고 너 이 빚 갚아야 돼. 그래야 너 복받아. 그래야 하나님이 회복해 주셔. 그 조금 빚진 것 가지고 계속해서 지적질한다면 이것은 아직도 우리를 빚쟁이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곧 여러분이 복음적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아니라 누구예요? 율법 안에 있는 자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복음 안에 있는 자는 정죄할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빚을 누가 다 갚았는데? 테텔레스타이, 우리 주님이 갚으시고 내가 성령을 통해서 보증 사인을 해주셨는데 그 주님은 어떻게 배제해놓고 너와 내가 얘기하자는 거예요? 무슨 얘기가 되겠어요? 이 얘기 들을 필요도 없어요. 듣지 마세요. 귀를 그런 건 막아버리세요. 그런 거 자꾸 듣다 보면 내가 아 맞아 빚졌는데, 아 내가 그래서 나는 안 되나 봐. 아 그래서 난 끝났어. 그래서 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자야 하고 나를 여러분 묶어놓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을 묶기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을 묶는 그 사람도 불행해질 거예요. 우리가 묶어져서 비실비실 생기가 다 빠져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는 옆에 사람도 어떻게 해요? 불행해지는 거지요.
여러분, 불행을 선택하지 마세요. 그래놓고 여러분이 무슨 응답이 안 된다는 얘기 할 필요 없어요. 다 자기가 다 묶어놓고 다 자기가 일 벌여놓고 하나님께 원망하여요. 네. 풀어놓으세요. 복음으로 풀어놓으시고요. 우리 자신을 살피면서 이제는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면서 내가 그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복음적으로 접근해 보십시오. 그를 위해서 긍휼히 여기고 그를 위해서 뭐예요? 네, 사랑을 더 베풀고 그를 위해서 내가 더 희생해 볼 생각을 해본다면 그도 생기가 불어넣어져서 어떻게 돼요? 그도 펄펄 살아나게 될 것이고 나도 그를 보는 나도 어떻게 힘이 되고 생기가 살아나는. 그래서 우리 신앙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항상 여기 본문에도 보면은 그러므로라고 여기 본문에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그러므로가 여기 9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9절을 보십시오. 시작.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상대방들이 아무리 이산화탄소를 불어넣어도 하나님으로부터 중보자 사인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으로부터 산소를 공급받아 생기를 공급받아 그래서 그 길을 꾸준히 가겠다. 힘이 그래도 난다. 여러분, 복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봄으로 주님을 봄으로 힘을 얻고 힘을 주는 자가 되는 거죠. 여기 그러므로라는 말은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그러나 yet 이렇게 번역된 원문도 있습니다. 아무리 주변 상황은 나를 죽음의 길로 몰아치고 심지어 사랑하는 친구들도 나로 죽음의 길로 채찍질을 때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기를 불어넣으시는 중보자 되신 내 대신 나의 빚을 갚으시는 사인해 주신 그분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해요? 나는 내 길, 정도의 길을 갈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힘이 솟아오르는구나. 야, 얼마나 멋진 고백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중보자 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죄의 빚을 갚아주신 보증자, 그리고 그것을 사인해 주신 성령님 안에서 우리는 오늘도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히브리서 7장 22절에 보면 우리의 보증자가 그리스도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말합니다. 여기 보증자를 찾고 있잖아요. 욥이 그렇게 멀리 바라보았던 그분은 이 땅에 오신 보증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히브리서 7장을 한번 22절을 여러분 함께 교독하고 오늘 그분이 여러분의 보증자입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빚진 부분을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그분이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러한 은혜를 나누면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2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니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에 뭐가 되었어요? 보증자가 되셨느니라. 담보물이 되셨느니라. 성경이 이렇게 말하는데도 계속 빚 갚으라고 말을 해. 여러분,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고 로마서 8장에 말하는데도 우리의 습관이, 우리의 유교적 습관이, 불교적 습관들이 기독교의 복음을 왜곡시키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엄청 범죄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빚 갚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누가 또 내가 도 갚아갈 수가 없습니다. 누가 보증자가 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단번에 영원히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보증자가 되시고 우리의 빚을 once for all 다 갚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성령이 사인하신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인치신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 보러 빚을 갚으라는 거예요? 똑바로 하라는 거예요. 누구 보러? 너나 똑바로 하세요. 네. 너나 잘하세요. 네. 자기 자신을 보면은 남들이 너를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아이고, 하나님 앞에 꼴불견이야. 너나 잘하세요. 나는 내가 알아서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해나갈 테니. 예. 여러분, 율법적인 손가락질 절대 하지 맙시다. 이제부터는 그 손가락 부러뜨려 버리세요. 아예 부러뜨리고요. 나머지 내 손가락으로 내 자신을 잘 살피면서 내 빚을 또 당신 빚을 다 갚으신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바라봐야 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서로 긍휼히 여겨야 될 존재이지 다른 것이 없습니다. 나도 우리 주님이 빚 갚아주셨어. 너도 우리 주님이 빚 갚아주실 거야. 아니, 갚아주셨어. 이 빚도 주님이 갚아주셔 하고 우리 모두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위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서로 안고 씻어주고 좋은 옷들을 서로 입혀줄 때에 우리의 가정은 천국의 잔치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또 우리 성령 하나님이 그 순간 우리 아버지께서 춤추시는 잔치가 일어나는 천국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가 정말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 위에 충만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